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휴스틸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틸 지금 차트가 좋아요. 차트가 좋고 오늘도 26.01% 시장이 개판이었는데 26.01% 거의 상한가에 갔다가 내려왔어요. 저가는 마이너스 2.01%까지 내려갔었고요. 변동성이 굉장히 컸던 그런 종목이고, 하지만 급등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한 이유는 이 휴스틸이 말 그대로 강관을 만들어요. 강관. 강관이 뭐죠? 강철로 된 관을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와 관련이 있냐면 천연가스랑 관련이 있는데, 이게 지금 러시아가 또 31일부터인가요? 30일부터인가? 31일부터죠. 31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사흘간 정비를 위해 노르트 스트림 1을 폐쇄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 노스트림 1은 독일 있죠. 유럽으로 가는 가스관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급등을, 천연가스가 다시 한번 급등을 하면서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가스관 말고 이제 LNG선이라고 하죠. 선박에 실어서 이제 가스를 가져오는 그런 선택지밖에 남지 않은 거죠. 만약에 러시아가 3일만 잠근다고 했는데 3일 이상 잠그던가 지금 거의 무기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관을 새로 깔 수는 없죠. 새로 깔 수는 없으니까 LNG선을 많이 수주를 해서 LNG선을 많이 확보를 해서 유럽으로 운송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LNG선의 수요가 늘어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이제 휴스틸이 상한가는 아니지만 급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휴스틸은 철강 제조 전문 업체로 송유관, PFT, 강강 말뚝, 탄소 강관, 전선관 이런 거 만드는데, 대개 이 배관용, 구조용, 유정용 강관을 만들고요. 이 LNG선에 그 둥그렇게 생긴 거 있죠, 이렇게 그런 거랑 이제 LNG선에서 이제 육지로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관이 또 필요하거든요. 네, 그런 거에 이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휴스틸이 수혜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트는 이렇게 나와줬는데, 전쟁이 언제 터졌죠? 2월 24일에 터졌어요. 2월 24일 날 터졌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2월 24일 이후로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전쟁 관련 주라고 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박스권 하나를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줬어요. 근데 이 두 개를 모두 돌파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천연가스에 대한 그 급등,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이제 벌어진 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대체할 게 없으니까 러시아가 완전히 잠가버리면 LNG 선밖에 답이 없어요. 네. 미국이나 저쪽 그 남미 쪽에서 들여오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아마 유럽은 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유럽은 대비를 하고 있을 거고, 가장 좋은 거는 전쟁이 끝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네, 가장 좋은 건데, 유럽 입장에서도 러시아가 저걸 무기화할 거라는 것은 당연히 알고 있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LNG에 대한, 천연가스에 대한 그런 대안을 모색을 하고 있을 겁니다. 미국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국내 정부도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지금 10배가 올라갔다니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긴 한데, 이게 오늘 하루에 10배 올라간 게 아니고요. 한 2년 동안 이렇게 해서 10배가 올라간 거예요. 오늘 10몇 프로 올랐던데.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갔고요. 일단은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차트를 길게 보잖아요. 차트를 굉장히 길게 보면, 이 박스권, 이 오래된 박스권을 돌파를 했어. 그렇죠. 이 오래된 박스권, 2002년부터 2022년 약 20년간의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해서 올라왔어요. 네, 그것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올라갔죠. 그렇다면 이 종목은 9,000원까지, 9,800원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20년 만에 박스권을 돌파를 했고, 여기 감자를 한번 했는데 감자 전에 가격이 변곡점이 9,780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제가 봐서는 9,000원 정도, 네, 9,000원 정도가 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10,000원도 올라갈 수는 있겠죠. 20년 만에 제일 많이 뚫었으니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시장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아요. 녹록하진 않고, LNG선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늘어날 겁니다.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근데 만약에 해결이 되면 반대가 나오겠죠. 그리고 곡물 가격이 막 치솟다가 지금 떨어지는 거 보면 또 한없이 떨어지잖아요. 네, 오를 때는 또 한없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회사가 여기 보시면 실적도 괜찮고요. 영업이익이 지금 연결 기준으로 분기 1분기, 2분기 다 266억, 719억이나 했어. 연결 기준으로. 개별 기준으로 봐도 186억, 251억 굉장히 잘했죠. 예, 굉장히 잘했고, 결산으로 봐도 영업이익이 지금 작년에 476억 했는데, 연결로 볼게요. 연결을 봐도 영업이익이 926억이에요. 926억. 예. 지금 1분기, 2분기 다 해서 작년에 했던 거 다 뛰어넘었어요. 그러면 실적도 좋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그리고 유보율이 1662%, 그리고 유동주식수가 1980만 주, 발행주식수가 약 4천만 주 정도 되는데, 요거 잘하면 무상증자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상증자도 가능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한 1대2 정도? 네, 그래서 한 8천만 주 정도까지 늘려서 무상증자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워낙 트렌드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에 속도를 붙이려고 하면 천연가스가 계속 오르는 것보다는 뭔가 그 기업 자체의 내부적인 호재가 터져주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이 나왔죠. 고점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미 나는 팔고자 하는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흔들려 주면 얘는 물량이 확 쏟아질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불안정한 그런 상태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또 여기 기관이 좀 많이 사요. 기관이 좀 많이 사고 있고, 보면 투신에서 좀 많이 사고 있고요. 기금도 조금 들어오고 금융투자 조금 들어오는데, 일단은 얘네들은 고점을 돌파를 해서 그것 때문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고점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 그리고 천연가스의 급등으로 인해서 올라갔는데, 이것은 러시아가 31일부터 9월 2일까지의 검사, 고친다고 해가지고 가스관을 잠근다. 그게 계속 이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LNG선의 선박 수요, 여기에 중점을 둬서 이 종목이 수혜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제가 얘기해 드린 그게 다 반대가 된다 그러면 이 종목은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크게 빠르게 내려올 겁니다. 그때를 대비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이 종목 9,500원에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겠고요. 6,800원 정도의 손절가, 네, 6,800원 정도의 손절가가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거래량이 여기서 많이 나왔을 때, 여기서도 많이 나왔죠? 여기서도 많이 나오는데, 첫 거래일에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와줬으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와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줘서 심리가 이제 조금 팔자, 조금만 이렇게 해도 팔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20년치 차트를 봐도 지금 최고점이니까 다 해피하잖아. 다 해피하고 시장이 지금 녹록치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수익 볼 때 수익 실현하자라는 심리가 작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셔서 대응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휴스틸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6,800원 정도의 손절가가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거래량이 여기서 많이 나왔을 때, 여기서도 많이 나왔죠? 여기서도 많이 나오는데, 첫 거래일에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와줬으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와서 거래량이 많이 나와줘서 심리가 이제 조금 팔자, 조금만 이렇게 해도 팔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20년치 차트를 봐도 지금 최고점이니까 다 해피하잖아. 다 해피하고 시장이 지금 녹록치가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수익 볼 때 수익 실현하자라는 심리가 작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셔서 대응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휴스틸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TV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